예, 안녕하세요. 저는 신안산대학교 총장 강성락입니다. 우리 신안산대학교는 진실함과 배려의 삶을 실천한다는 모토를 가지고 인성교육과 실무중심의 교육을 강조하고 있는 대학입니다. 금년에 우리 대학이 개교한 지 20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학생들과 또 교직원들이 응원을 오게 됐습니다. 참 뜻깊게 생각하고 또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오늘 경기를 관전하면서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저녁이 되기를 바랍니다. 평소에 넥센 히어로즈 늘 응원하고 있었는데 오늘 멋진 경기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신안산대학교 총학생회장 조선우입니다. 항상 학우들을 먼저 생각해 주시는 저희 총장님 계셔서 참 너무 기쁘고요. 신안산대학교에 온 걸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 선수들 올해 열심히 하셔서 꼭 한국 시리즈에서 뵀으면 좋겠습니다.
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넥센 히어로즈 파이팅!